물고기 떼죽음, 콜레라나 장티푸스 같은 수인성 질병, 그 이외에도 직간접적으로 우리의 건강과 생활 환경을 해치게 하는 수질오염. 이 수질오염의 3대 오염원은 생활하수, 산업폐수, 축산폐수입니다. 그런데 이 오염원들 중 산업폐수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찾은 곳이 있다? 경북 봉화군에 위치한 제련소, 철과 같은 금속의 부식을 방지하고 자동차 부품부터 화장품, 의약품에도 들어가는 아연을 생산해내는 이곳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아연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인 영풍그룹의 석포제련소입니다. 자매회사인 고려아연과 함께 한국 아연 생산량의 90%를 차지하는 석포제련소는 순도 99.995%의 세계 최고 품질의 아연을 생산하며 생산량의 60%를 수출하고 있는데 이는 무려 세계 소비량의 10%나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제련소와 같은 산업시설들은 필연적으로 환경 문제를 직면할 수밖에 없는데요. 석포제련소는 수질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염제로 달성을 위한 교두보를 구축하고 2026년까지 4천억 원 규모의 환경개선 사업 투자를 실행할 계획입니다. 사업 2년차로 접어든 현재 1,000억 원이 투입되고 있으며 그동안 안전하게 공업용수를 처리해온 정수공정에서 이제는 방류수가 배출되지 않는 무방류 시스템으로 전환하기 위해 무려 320억 원을 들여 설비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죠. 무방류 시스템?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무방류는 말 그대로 이 방류되는 거를 없도록 하는 게 기본적으로의 취지입니다. 1차적으로 화학적 처리로 중금속을 제거를 하고요. 그거를 지금 현재 건설 중인 무방류 설비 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중금속이 제거된 액에 증발기로 증발을 시켜서 거기에서 나오는 스팀이 있습니다. 스팀 부분을 회수를 따로 하고요. 석고 성분과 망초 성분이 농축이 됩니다. 농축기에 보내면 결정을 해서 그건 별도로 처리하게 됩니다. 폐수에서 발생하는 방류수는 없도록 하는 게 무방류 설비의 기본적인 취지고 올 연말에 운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생산 공정에서 발생한 오염물이 지하수를 오염시키거나 오염된 지하수가 외부로 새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사중의 차단시설이 보강, 신축된다고 합니다. 공장 내 기존 다중방지 시설을 중첩 보강하고 공장 외곽에는 오염 지하수 차집시설을 새로 설치한다고 하는데요. 이 차집시설은 차집 암거에 모아진 오염 지하수를 정화시설로 이송시킨다고 합니다. 석포제련소는 수질오염, 더 나아가 대기오염을 막기 위한 설비까지 완공이 되면 24시간 환경오염이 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통합관제 시스템 운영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석포제련소에 대한 환경 부분들이 회사 차원에서 많이 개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친화적인 기업이 아니면 있을 수 없다는 거를 저희들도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갈 수 있는 영풍 석포제련소가 될 수 있도록 모두가 다 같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방면에 걸쳐 환경 오염 개선 사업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있는 석포제련소. 환경보호가 인류의 과제로 남겨진 시대에 기업과 환경이 공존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